아이들 이야기 많이 하셨는데 아이들 만날 때 어떤 생각 드시나요?
네. 아이들 만날 때 미안하고 미안하고 미안하다. 어떤 저의 감정을 조금 말씀드리자면 토요일 날 아이들을 데리러 가거든요. 그럼 금요일 저녁부터 설레이기 시작해요. 마치 약간 좀 어, 좋아하는 연예인 보러 가는 그런 기분? 그런 기분에 설레어서 금요일 날 잠을 잘 못 자요. 그리고 아침에 새벽같이 일어나서 아이들 만날 준비를 하고 아이들을 딱 만나요. 만난 순간부터는 그냥 다른 세상인 것 같은 기분이 드는 거예요. 맨날 항상 만났던 아이들인데 이제는 한 달에 두 번 만나잖아요. 그러니까 만나는 날은 마치 이 세상이 그냥 다 내 것 같은 그렇게 즐겁게 보내고 토요일 날 저녁에 아이들을 자는 모습 보면 그게 아, 이게 행복이지. 딱 그렇게 느끼다가 다음날 일요일이 되잖아요. 일요일 오후쯤 되면 두통이 와요. 아이들을 보내야 된다는 생각에 짐 정리를 하고 이제 마지막에 저녁 먹이고 보내야 될 때는 마음이 계속 좋지 않은 거예요. 또 이 주를 기다려야 하니까. 그리고 보내는데, 그리고 집에 돌아올 때는 이제 아무것도 하기 싫은 거예요. 그날은. 집에 와서 아이들 보내고 집에 들어와서는 다 싫은 거예요. 마치 다시 원래 내 생활로 돌아온 기분이 드는 거죠. 한 달에 두 번은 정말 다른 세상을 살고 있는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지금 벌써 일 년 한 팔 개월 차 이혼한 지 됐는데 이 감정이 계속 반복이에요. 한 달에 두 번은. 근데 이게 감정이 숙여질 것 같고 줄어들 것 같지만 그렇진 않더라고요. 왜냐면 아이들이 크면 클수록 아, 이번에 또 얼마나 컸을까, 아이들이 얼마나 변했을까, 이번에 또 아이가 어떤 이야기를 엄마에게 해줄까, 이런 상상을 하니까 설레이는 감정이 더 크고, 네, 만날 때는 설레이고 헤어질 때는 마음이 감정이 컨트롤 안 될 정도로 좀 안 좋기는 하더라고요. 지금도 그렇고. 네, 그렇습니다. 네네네.
이 영상을 이제 이혼을 고민하시거나 하시는 분들도 볼 텐데 이혼을 고민하는 분들에게 한마디만 해주시겠어요?
네. 이혼을 고민하는 분이라면 이혼을 하지 마세요. 이혼을 해야겠다라고 마음 먹은 순간 이혼을 하거든요. 저의 경우를 예를 들자면 저는 이혼 소장을 받은 입장이지만 기각이었거든요. 저는 무조건 이혼은 안 해. 왜냐? 나는 아이들을 키워야 되고 이 아이들한테 엄마 아빠를 갈라서게 해서 이혼 가정을 만들고 싶지 않아. 이런 마음이었지만 이게 이혼 소송을 진행을 하다 보니까 전 남편이 하지 않아야 되는 행동들을 저에게 많이 보여줌으로 인해서 부득이하게 어쩔 수 없이 제가 조정이혼으로 마무리를 했단 말이에요. 그때 당시에 느꼈던 게, 아, 이 사람하고는 더 이상은 내가 같이 살면 안 되겠다라는 확신이 들더라고요. 그 확신이 들었을 때 이혼해야겠다, 이 사람하고 정말 갈라서야 되겠다라는 마음이 딱 들었을 때 이혼을 했거든요. 근데 주위에도 간혹 저한테 고민 상담을 해요. 바람이 났거나 또는 폭언이 있었거나 이런데 이혼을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런 고민을 하는 분들한테는 대부분은 제가 하지 마세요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왜냐하면 이혼을 하실 분들은 저한테 고민 상담을 안 해요.
그냥 본인들이 결정을 하시거든요. 왜냐, 이 사람하고는 더 이상 못 살겠다라고 스스로 판단을 했기 때문에. 근데 고민을 했다라는 거는 저한테 어떤 공감해달라, 힘든 마음을 좀 알아달라라고 전 느끼거든요. 만약에 지금 이혼을 고민 중이신 분들은 아직 이혼 단계는 아니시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혼을 <laughs> 하실 분들은 아마도 이미 벌써 서류 접수했거나 벌써 진행 중이실 겁니다. 생각을 아예 하지 말아야 돼요. 사실 부부관계는 좀 그런 것 같아요. 부부간에 다툴 수도 있고 의견 충돌이 있을 수 있는데, 예를 들어 그냥 싸웠다고 해서 습관적으로 이혼해 이렇게 말하는 거, 남녀를 떠나서 그런 경우 있잖아요. 제가 진짜 많이 당했거든요. 근데 이게 되게 상처란 말이에요. 상대방한테는. 그냥 본인은 쉽게 얘기할 수 있지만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냥 만나다 헤어지는 것처럼 야 우리 헤어져 이거 습관적으로 말하는 것처럼. 근데 이혼은 또 다른 문제잖아요. 헤어지는 것과는. 아예 이혼을 고민 또 하지 말자. 뭐 물론 뭐 어쩔 수 없는 상황이면 해야 되겠지만.
이혼을 하신 다음에 주변 반응은 어땠었나요?
네. 두 부류로 나눴어요. 첫 번째, 원래 저의 스토리를 아는 분들은 고생했다, 이제 너의 길을 가. 그리고 저의 이혼 스토리를 모르고 이혼하고 나서 알게 된 분들이 첫 번째 질문이 근데 왜 애 아빠가 애를 키워? 이거였어요. 어쨌든 저의 스토리를 아는 분들은 제가 어떤 과정을 거쳤는지 아니까 이제 앞으로 너의 인생을 살아라라고 하지만, 그게 아닌 분들은 제삼자 입장에서는 어떻게 보면은 제가 입장 바꿔도 그럴 것 같더라고요. 왜 근데 애들을 애 아빠가 키워? 유책 배우자인데? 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그게 좀 처음에는 상처였어요. 그래서 지금은 굳이 저 이혼했어요, 새로운 사람들 만나도 알리지는 않고요. 그렇게 두 부류로 나눴어요. 훈수를 놓긴 하더라고요. 아유 이혼 잘했어, 아니면은 아유 그래도 애들 생각해 좀 버티지, 뭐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도 간혹 계시긴 했는데, 그럼에도 대부분은 저희, 심지어 저의 담당 변호사님도 <laughs> 잘하셨어요, 잘 이혼하셨어요 라고 얘기를 하셨으니까 그 사람 자체가 문제라기보다는 저랑 결혼 생활에 안 맞는 거였으니까 어쨌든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이혼 후에 뭐 행복하게 사는 방법이 있을까요?
그러게요. 저도 지금 그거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을 하고 있고, 네, 생각을 하고 있는데, 행복을 찾으려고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행복은 가까운데 작은 데서 행복할 수 있거든요. 지금 제가 작년에 여기에서 인터뷰를 했단 말이에요. 근데 일 년 후에 또 저와 기회가 돼서 만났어요. 이것도 되게 저에게는 행복이란 말이에요. 이혼이라는 타이틀로 인해서 제가 이런 기회가 생겼던 거고, 이게 아니었다면 또 만날 수 없었던 것처럼 작은 것에 그냥 행복을 찾자, 저는 그런 생각이거든요. 제가 잠 잘 수 있는 곳이 있고 먹을 수 있는 음식이 있는 자체만으로 행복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이혼을 했기 때문에 이게 가능하지 않았나. 물론 이혼하지 않고 가정을 계속 이루고 있었다라면 그 나름의 또 다른 행복이 있었겠지만, 지금은 어쩔 수 없이 이혼을 하게 됐잖아요. 그래서 전 남편에게 이혼해준 거에 대해서 감사한 마음도 있고요. <laughs> 나를 다시 찾아갈 수 있는 계기가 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나의 행복을 좀 찾는데 멀리 가지 않고 그냥 눈앞에 보이는 작은 행복들로 감사히 생각하며, 그래서 지금도 뭐 음식을 먹거나 무언가를 할 때 그냥 감사히 생각하는 마음으로 살고 있습니다. 그냥 그런 걸 다 내려놨을 때 그냥 내 신체 건강하고 우리 아이들 잘 자라고 이것만으로도 저는 그냥 감사히 생각하고, 물론 최근에 저도 사업이 <laughs> 잘 안 되고 힘든 고민도 있었지만 이것도 나를 성장하는 하나의 발판이다 생각을 하고, 내가 앞으로 가야 할 길이 해야 할 것과 하지 않아야 되는 것들을 선을 그어주는 것들이 아닌가, 한 단계 더 올라갈 수 있는 발판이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네.
주변에서 다시 합치라는 분은 없으신가요?
딱 한 분 계셨어요. 저희 둘째 이- 봐주셨던 이모님이시거든요. 이분이랑은 저랑 주기적으로 만나고 밥 먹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모님께서는 만날 때마다 항상 여쭤보세요. 뭐 합가에 대한 생각은 없는지. 근데 저만 오케이 한다고 될 문제도 아니고 상대방의 의견이 더 중요한 문제인데, 물론 상대방은 분명히 아닐 거란 말이에요. 제 입장을 얘기하자면 저도 아니에요. 저도 합가는 불가능하고 재결합은 어렵지만, 다만 아이가 조금 더 커서 엄마의 자리가 필요하고 엄마와 아빠와 이렇게 가족들이 같이 함께 뭔가 밥을 먹는다거나 이런 걸 원한다면 이건 가능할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전 남편의 생각은 몰라요. 근데 다만 가- 다시 합치는 건 현재로서는 뭐 다시 뭐 극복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겠지만 아닐 것 같거든요. 결국엔 도돌이표로 또다시 같은 일이 반복될 것 같아서 그거는 조금 어렵고, 네, 다만 저희 이모님께서는 그래도 두 아이들을 친부모님이 키워야 되지 않겠니? 이혼 가정에 키우지 말고 이왕이면은 엄마 아빠가 이렇게 있는데 고민 한번 해봐라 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중간에 약간 좀 저희 이모님께서 다리 역할을 해주려고 되게 많이 노력을 하셨어요. 저도 그렇고 아마 전 남편도 그거는 원치 않을 거예요.
전 남편에 대한 현재 심정은 어떠신가요?
짠함? 지금은 그런 마음이 더 커요. 작년까지만 해도 저도 나쁜 감정이 좀 계속 있었고, 이 사람이 왜 나한테 저러지? 언제까지 저러지? 이런 마음이었었는데, 작년 하반기부터는 이 사람이 문자를 보내도 마음이 예전처럼 악한 마음의 문자가 좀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같은 이야기를 하더라도 물론 평소에 말투는 있지만 제가 느끼잖아요. 그래도 최소 사, 오 년은 살아왔으니까 이 사람의 평소 말투와 이런 패턴들이 있는데, 그 전보다는 확실히 좀 화가 많이 빠져 있었고 분노가 많이 빠져 있었다. 아무래도 혼자서 두 아이를 키우다 보니까, 물론 집에 등하원 시터가 있긴 하지만 그래도 주 양육자는 애들 아빠잖아요. 두 아이를 키우는 게 저도 힘들었는데 본인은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렇게 생각하니까 그냥 저도 마음이 짠하더라고요. 그리고 감사하게도 아이들 먹이는 것만큼은 정말 잘 먹이거든요. 오죽했으면 저희 아이들이 저희 집에 오면은 엄마 고기는 그만 먹고 싶어. <laughs> 고기는 질렸어. 고기 매니아여서 아들도 고기를 좋아하고 고기를 정말 많이 주거든요. 고기도 많이 주고 먹는 거 잘 먹이고 아이들 옷 입히는 거 이런 거를 많이 신경 써서 해줘요. 미운 감정이 있었지만 이제는 그것보다는 너도 나도 어쨌든 두 아이들을 사랑하는 마음은 같으니까 그 마음 하나만큼은 같이 계속 갈 수 있도록 너는 너대로 주 양육자로서 최선을 다하고 나는 만나는 동안에 아이들한테 최선을 다할게. 이거를 딱히 말하지 않았어도 그냥 서로 간에 그냥 느끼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예전에는 안 그랬는데 최근에는 저한테 문자로 누구는 이렇고 누구는 이러니까 이렇게 해줘라고 저한테 얘기를 하고, 저도 그러면은 어 알겠어, 그럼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할게 라고 이렇게 문자가 좀 달라졌다고 해야 되나? 가장 최근에 전 남편이 독감 걸렸을 때가 가장 큰 이슈였고요. 절대로 보내지 않을 것 같았는데 저한테 아이들을 맡겼고 심지어 유치원 등원까지 해도 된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절대 저를 유치원 못 가게 했었거든요. 사람이 이렇게 변할 수 있구나. 지금은 이 사람도 나름의 최선을 다해서 두 아이를 돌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냥 짠하고 고마운 마음이 더 커요. 그렇습니다.
이혼하게 되면 주변에 알려야 될까요?
아니요. 굳이 오픈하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을 해요. 아직도 제 주위에 모르는 사람이 더 많거든요. 저도 인스타를 하지만 거기에 저의 이혼 스토리를 올리지 않고 저만의 사진 아니면 아이들 사진은 올리지만 굳이 이혼을 언급할 이유도 없고, 모든 사람들한테 내가 이혼을 했어요 라고 했을 때 주위의 반응들이 아 뭐 힘들었겠다 이런 반응들보다는 걔네 이혼했대, 뭐, 뭐 때문에 이혼했겠지 이런 소문들이 많을 거란 말이에요. 굳이 오픈할 이유가 있을까? 예를 들어서 내가 아이를 키우고 있으면 유치원 선생님이라든지 필요에 의해서 이야기를 해야 되는 직장 상사라든지 이런 데서는 이야기를 해야 되지만 그게 아니라면은 저는 정말 가까운 지인도 사실 고민해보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그 가까운 지인이 제일 무서울 수 있거든요. 네, 내 스토리를 모두 다 알게 되면. 그렇기 때문에 저는 웬만하면 그냥 굳이 네, 그 이야기는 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채널에 가끔 달리는 댓글이 있어요. 이거를 <laughs> 여기서 해명하게 될 줄은 몰랐지만 어, 감사합니다.
이렇게 모성애가 강한데 왜 어? 애들은 전 남편이 키우고 있으면서 왜 이렇게 모성애 행세를 하냐라고 댓글을 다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게 처음에는 엄청 상처였었고, 물론 영상 하나만 보고 모든 걸 판단할 수 없지만 어쨌든 유튜브잖아요. 유튜브는 영상 하나만을 보고 누구나 다 내가 편하게 생각을 할 수도 있는 거고 판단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렇게 생각하니까 좀 마음이 편해지더라고요. 그러면서 너의 생각도 있고 나의 생각도 있고, 다만 내가 이걸 다 오픈을 굳이 하지 않아도 되고, 그래서 제가 판단한 거는 좋은 충고는 받아들이고 상처받는 그냥 이유 없는 악플은 삭제를 하자라는 거였고요. 그리고 집마다 가정마다 사정이라는 게 있잖아요. 저도 어쩔 수 없이 아이들을 두고 오게 된 상황이고, 전 남편이 굉장히 또 부성애가 강해요. 그래서 저희도 이게 합의가 되어서 아이를 전 남편이 양육을 하기로 한 거기 때문에 이걸 너무나 나쁘게만 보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모성애가 강하고 전 남편도 부성애가 강하기 때문에 이건 합의하에 이렇게 마무리가 된 거기 때문에 이걸 갖고 왜 애를 데리고 오지 않았냐라는 댓글은 좀 자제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또 귀한 시간을 내주셔서 감사하고요. 인생 탐구 생활 덕분에 제가 또 이렇게 인터뷰를 하게 됐습니다. 저는 현-, 계속 앞으로도 쭉 영상을 올릴 거고, 네, 시간 되시면 저희 엄강 채널도 한 번씩 와주시고요. 세상에 이렇게 사는 여자도 있구나 라고 생각하고 한 번씩 놀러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